소미님처럼 상큼한 birthday 무대입니다. 이와 어울리게 무대의 엔딩에서는 종이가루가 터졌습니다. 엔딩샷에서 소미님은 장난스럽게 종이가루를 먹는 척 하셨는데요. 그때 소미님이 진짜 종이가루를 먹어버려 깜짝 놀란 표정을 지으셨습니다. 방탄소년단님들의 디오니소스는 격한 안무가 더해진 화려하고 멋진 무대입니다. 평소처럼 아무 문제없이 멋있어 보이지만 자세히 보면 정국님에게 작은 사고가 있었습니다. 빠르고 격한 안무에 그만 발을 삐끗하고 말았는데요. 하지만 정국님은 표정 변화조차 없이 자연스럽고 빠르게 무대를 이어가 멋진 무대를 완성시키셨습니다. 멋진 안무로 유명한 아이즈원님들의 La Vie en Rose입니다. 전체적으로 안무가님께서 장미를 표현하려 노력하셨다고 하시는데요. 그래서 이 안무의 손 모양을 자세히 보면 장미 꽃잎에 물을 뿌려주는 안무라고 합니다.